밤샜어요. 밤을 샌 이유는, 밤을 샌 이유는 제가 사실 가끔씩 광고에 뜬단 말이에요. 돈 버는 어플이라고 약간 돈 많이 벌 수 있다, 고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게임이 있는데, 게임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서 게임을 해서 그 돈을 빠르고, 게임이 빠르고 약간 돈을 많이 주는데, 그, 이렇게 백만 원 벌었다, 백오십만 원 벌었다 이런 영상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궁금했어요. 솔직히 저도 궁금해가지고 두 가지, 두 개 깔았고요. 하나는 사기더라고요. 그 육십육만 원 채워야지 탈퇴할 수 있다 해가지고 육십육만 원을 겨우 채웠는데 그래도 안 주는 거예요. 야, 이 개새끼, 야, 이 개새끼야 하면서 욕하면서 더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육십육만 원까지가 아니라 칠십만 원, 팔십만 원까지 채웠는데 안 주는 거예요. 아, 더럽고 치사하다 안 한다 하고 이 하, 한 가지 앱이 남았는데 그걸 게임을 하고 있어요. 지금도 아직까지도. 그래서 밤새워 가면서 게임을 했어요. 왜 밤새워 게임을 하냐면 이번에는 삼십이만 원 딱 한 거야. 그래서 삼십이만 원을 채워야 되겠다 하면서 진짜로 주는지 안 주는지 내가 확인해야겠다 하면서 오, 그래서 나중에 오기가 생겨가지고 지금 날이 샜는데 아직도 하고 있어요. 지금. 아직까지 방송, 방송이 아닌데 아직까지 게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기가 생겨가지고 더 하게 돼. 삼십이만 원에 무조건 오늘 채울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돈 주나 안 주나 내가 확인할게요. 할 거예요. 그래서 리뷰하려고. 진짜 돈 주면 나 이 앱, 이 어플 계속 쓸 거야. 삼십이만 원 주면, 어, 아니면 중국까지 날라가서 좁힐 거예요, 진짜. 사기를 쳐도 이딴 사기를 칠 거면서.
지금 게임하고 있거든요. 이 게임이에요, 이 게임. 게임인데 게임은요 재밌긴 한데 돈 안 주면 진짜 죽여버릴 거예요. <laughs> 내가 날, 날밤 새면서까지 게임을 했는데 돈 안 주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, 진짜. 내가 가만 안 있어. 방막을 하지. 지금 아니 돈 주면 어떡할 거야. 돈 주면 정말 감사하게 치킨 사 먹고 후링크 사 먹게. 치즈볼이랑 사 먹을게. 그리고 먹, 먹고 남은 거는 근데 한, 두 번 안 할 것 같아. 이 게임 너무 너무 오기가 생겨가지고 내가 지금 삼십일만 원 채웠거든요. 삼십일만 팔천사백사십오. 하루 만에 내가 너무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거 안 하면 나는 죽는다 하면서 쓸데없는데 오기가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어, 지금 삼십일만 원 채웠거든요. 왜 하, 이, 이걸 이런데 안 파고 공부를 했으면 안 해. 서울대를 가겠어. 공부를. 집착이 장난 아니야, 나도. 집착이 나, 내가 봐도 장난이 아닌 것 같아. 나는 집착왕이야. 천오백오십오 원 남았다. 내가, 내가 삼십이만 원 채우고 나서 후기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영상 찍을 거예요, 진짜. 아, 너무 힘들다. 오기가 생겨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날이 샌 것 같아. 날이 밤샜어. 아, 밤샜어. 진짜 돈 안 주면 진짜 가만 안 있어. 내가 고소할 거야, 진짜. 중국사, 중국, 내 진짜 고소할 거야. 고소는 안 하, 실제로 안 하겠지만 고소해버릴 거야, 진짜. 내, 내 시간을 뺏은 거잖아.
많은 분들이 사기다 그런 거 하지 말라 했는데 나 오기가 생겨서 확인해봐야겠어. 이거 오기 생긴다네요. 나는 오기 생겼대요. 보통 그, 이 정도쯤이면 포기하는 사람, 보통은 포기하거든요. 근데 나는 오기가 생겨서 무조건 오기가 생겨. 오기가 생겨. 근데 돈 주는지 안 주는지 궁금해. 이거 팬더, 팬더 그림이 된 거 있잖아요. 어플. 그거 내가 돈 준다고 하길래 확인해보고 싶어. 나는 확인해보고 싶어. 대신 내가요, 그, 그 전에, 이거 팬더 그 전에 어플에서 내가 그 육십 초짜리, 육십 초짜리 그 영상을 되게 많이 봤어요. 그래서 너무 열받았어, 네. 아, 돈 안 줬을 때 열받았어.
밥도 안 하시는 분이요.
지금 게임하고 있어요. 이제 지금 오기가 생겨가지고 억지로 이제 돈 주나 안 주나 궁금해.
진짜 되게 싸게 줘요. 한 판 이기면 십 원. 한 판 이기면 십 원. 지금 삼십일만 원. 삼십일만 팔천오백. 제가 포기를 하세요 하실 수 있는데 하는데 포기가 안 돼. 진짜 돈 주는지 안 주는지 궁금해. 돈, 돈 안 주면 진짜 빡칠 것 같아. 열받을 것 같아, 진짜.